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호세아 오 장 십 절의 말씀입니다. 호세아 오 장 십 절의 말씀 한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유다 지도자들은 경계표를 옮기는 자 같으니 내가 나의 진노를 그들에게 물같이 부으리라. 아멘. 로마서 오 장 팔 절입니다. 로마서 오 장 팔 절의 말씀 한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아멘. 마태복음 십 장 이십구 절에서 삼십일 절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십 장 이십구 절에서 삼십일 절 말씀 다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참새 두 마리가 한 앗사리온에 팔리지 않느냐. 그러나 너희 아버지께서 허락하지 아니하시면 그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리라. 너에게는 머리털까지 다 세신 바 되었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는 많은 참새보다 귀하니라. 아멘. 이 시간에는 할렐루야 성가대에 인사 나누겠습니다. 축복합니다. 잘 오셨습니다. 올해 받으신 약속의 말씀 함께 암송하겠습니다. 시편 삼십사 편 말씀대로 이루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한 아이가 초등학교에 들어가서 처음으로 영어 학원이라는 곳에를 갔습니다. 선행학습 같은 걸 시키지 않아서 엄마는 아이가 먼저 학원에 다닌 친구들 사이에서 기죽지 않고 잘 따라갈까 마음을 졸였습니다. 매일같이 영어 단어 시험을 보는 학원이었는데 첫 시험은 빵점이었습니다. 두 번째 시험도 빵점이었습니다. 그렇게 시간이 지난 어느 날 엄마는 학교와 학원을 다녀오는 아이의 눈치를 보며 또 물었습니다. 오늘 영어 시험은 몇 점 받았니? 하고 묻자 아이는 빵점! 하고 대답을 했습니다. 엄마는 아이가 빵점을 맞고도 기죽지 않고 밝은 모습에 얼마나 안도가 되었는지 모릅니다.
한 목사님이 연말 동창회에 갔는데 친구 중 하나가 자기 아들이 이번 입시에서 에스대에 들어갔다고 자랑을 했습니다. 다들 축하한다고 했죠. 그러나 더 이상 친구들 사이에서는 자식 이야기가 나오지 않았습니다. 평소 같았으면 자식 자랑이 입에서 끊이지 않았을 텐데 그날따라 다들 자식에 대한 이야기를 하지 않았습니다. 모임을 마치고 나오면서 아들이 에스대에 들어간 친구에게 어떻게 그렇게 자식을 잘 키웠느냐고 물었지요. 그랬더니 물어본 이 친구를 커피숍으로 이끌더니 삼십 분간 자식 자랑이 또 이어졌습니다. 목사님은 그 친구의 자랑에 맞장구 치면서 아이고 잘했다, 아이고 잘했다 했지요. 그리고 마음에 한치의 질투심도 일어나지가 않았습니다. 집에 돌아오면서 생각해보니 마음의 질투심이 일어나지 않은 것은 내 자식에 대한 자부심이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은 끊임없이 비교합니다. 남과 나를 비교하고 내가 누구인지 어디에 있어야 하는지 하나님이 주신 기준이 헷갈리고 혼란스럽습니다. 바로 이런 것을 가리켜 하나님이 세우신 경계표를 자꾸 옮기는 시대라 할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경계표를 옮기지 말라입니다. 성경은 반복해서 경계표를 옮기지 말라고 경고합니다. 경계표는 오늘날 말로 하면 땅 문서 정도 되겠습니다. 땅 문서의 실물 표시인 것이죠. 오늘 구약의 본문 호세아 오 장 십 절에서도 하나님은 유다의 지도자들을 향해 경계표를 옮기는 자 같으니 내가 나의 진노를 그들에게 물같이 부으리라고 하십니다. 경계표를 옮긴다는 것은 단순히 물리적인 토지 경계를 옮긴다는 뜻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정하신 질서와 정의, 언약의 기준을 무너뜨리는 행위를 뜻합니다. 구약시대, 특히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땅에 정착하던 시기, 하나님께서는 각 지파에게 약속의 땅을 분배해 주셨습니다. 여호수아서는 그 분배 과정을 상세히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분배는 단순한 행정 절차가 아니라 하나님의 주권과 언약의 실현이었습니다.
땅은 이스라엘 각 지파와 가문에게 주어진 유업이었습니다. 정체성과 생존, 신앙의 기초가 되는 중요한 자산이었습니다. 이 땅은 단순히 사고 팔 수 있는 사유재산이 아니었지요. 하나님께서 땅의 근본적인 소유주이시며 백성들은 그 땅을 대리적으로 맡은 청지기일 뿐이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 친히 지시하시고 나누어 주신 땅은 정확한 경계로 구분되었고 돌이나 말뚝 등으로 표시된 경계표를 세워 명확히 했습니다. 성경은 이 경계표를 옮기는 행위를 매우 엄중히 경고합니다. 신명기 십구 장 십사 절에서, 십사 절에서는 네 조상이 정한 네 기업의 경계표를 옮기지 말라고 합니다. 잠언 이십이 장 이십팔 절 역시 네 선조가 세운 옛 지계석을 옮기지 말라고 합니다. 이러한 경고는 단순한 부동산 분쟁을 막기 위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정하신 질서와 공의를 보존하라는 명령이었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흐르면서 이 경계표는 탐욕과 권력욕에 의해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호세아 선지자가 활동하던 북이스라엘 말기 또 남유다에서는 이 경계표가 무시되기 시작했습니다. 당시의 지도자들은 하나님의 뜻과 언약을 지키는 데에는 관심이 없었고 오히려 자신의 권세를 확장하기 위해 하나님의 기준을 옮겨버리는 행위를 서슴지 않았습니다. 호세아는 이러한 영적, 도덕적 타락을 경계표를 옮기는 자라고 경고합니다. 경계표를 옮긴다는 것은 단지 이웃의 땅을 침해하는 행위에 그치지 않습니다. 그것은 곧 공동체의 질서를 무너뜨리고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를 부정하는 죄악입니다. 하나님께서 진노를 물같이 부으리라고 하신 이유도 바로 여기에 있는 것이죠. 이것은 단순한 인간 간의 분쟁이 아니라 하나님의 통치 질서에 대한 정면 도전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사랑하시고 보호하신 이들의 삶의 터전, 그 인생의 자리와 존재 가치를 인간의 욕심과 판단으로 흔들어 놓을 때 하나님은 경계표를 옮겼다고 하시고 분노하십니다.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시대에도 똑같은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각자에게 세워주신 고유한 가치와 존귀함의 경계표가 비교와 성공이라는 이름으로 끊임없이 옮겨지고 있습니다.
올 사월에 방영된 K방송의 저는 정말 쓸모없는 사람인가요? 라는 다큐멘터리는 오늘날 이공삼공 청년들이 마주한 절망과 자기 부정의 목소리를 정면으로 다루었습니다. 스펙 경쟁, 취업 실패, 이직과 과로, 그리고 정서적 고립 속에서 나는 쓸모없는 존재인가? 라는 질문을 품게 된 청년들의 실제 이야기를 담담하게 풀어냈습니다. 먼저 청년 백수의 현실에서 시작됩니다. 명문대를 졸업하고도 일 년 넘게 취업을 못한 한 청년은 자신을 사회에서 떨어져 나간 사람이라고 말하며 아무, 하루 종일 아무 일도 안 하고 누워있는 내 모습이 혐오스럽다고 고백합니다. 그 청년은 자신이 어떤 능력을 갖췄는지조차 이제는 잘 모르겠다고 합니다. 취업 시장의 문턱은 높고 면접에서 반복되는 탈락은 자존감을 송두리째 흔들어 버렸습니다. 한 청년은 이력서를 열 번 쓰고도 연락 한 통 못 받으면 사람이 부서진다고 말합니다. 직장인이라고 해서 사정이 나은 것도 아닙니다. 영상에 등장한 또 다른 청년은 이 년 만에 세 번째 회사를 다니고 있었습니다. 직장 내 관계, 지나친 업무량, 밤 열 시가 넘어서야 퇴근하는 생활은 살기 위해 다니는 게 아니라 버티기 위해서 다니는 삶을 강요했습니다. 그 청년은 결국 정신과 상담을 받으며 휴직을 결정했습니다. 그러나 돌아온 주변 사람들의 말은 그 나이에 벌써 지쳤다고? 다들 그렇게 산다는데 왜 유난이냐는 비난이었습니다. 이런 현실 속에서 일부 청년은 은둔과 단절을 선택합니다. 외출을 하지 않은 지 삼 년이 넘었다는 한 청년은 방에 누워있는 시간이 하루 대부분이라고 합니다. 아무도 나에게 관심 없고 나조차도 나에게 관심이 없다고 합니다. 그 고백은 청년들이 겪는 내면의 공허함을 단적으로 보여줍니다. 사회는 이들을 게으르다거나 노력하지 않는다고 평가하지만 실상은 고립과 우울의 악순환 속에서 구조적 돌봄의 부재의 상태로 내던져져 있습니다. 고립 은둔 청년은 오늘날 전체 청년의 약 오 퍼센트, 약 오십만 명에 달하며 오늘날 새로운 취약계층으로 대두되었습니다.
프로그램은 이처럼 절망에 빠진 청년들의 삶을 조명하는 데 그치지 않고 희망적인 움직임들도 보여줍니다. 같은 고민을 겪는 사람들과 소모임을 만들어 함께 밥을 먹고 대화를 나누는 청년들. 서로의 이야기를 경청하며 공감하는 장면들은 나만 그런 게 아니었구나 라는 안도감을 불러일으킵니다. 전문가 인터뷰에서는 성공하지 않아도 괜찮다, 남과 비교하지 않고 나만의 기준을 세우는 것이 필요하다는 메시지가 강조됩니다. 방송은 끝으로 청년들을 위한 정책적인 과제를 언급합니다. 단기 알바 수준의 일자리 정책이 아닌 지속 가능한 청년 공공 일자리 확대, 정서적 돌봄을 위한 청년 심리지원센터 확충, 주거, 교육, 심리지원을 통합하는 통합복지 시스템 구축이 필요하다는 목소리가 소개됩니다. 이 다큐멘터리는 쓸모를 기준으로 인간의 존재 가치를 재단하는 사회 시스템을 다시 돌아보게 합니다. 무엇보다 청년들 스스로 자신을 쓸모없다고 말하지 않도록 우리 모두가 귀 기울이고 함께해야 한다는 것이죠. 예수님은 우리가 하나님의 눈에 얼마나 귀한 존재인지를 말씀하실 때 오늘 이 비유를 들어서 말씀하십니다. 바로 참새입니다. 이 비유는 당시 제자들이 두려움과 불안에 직면했을 때 응답으로 주어진 말씀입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복음을 전하러 나가게 하시면서 제자들이 박해를 받고 미움을 받고 때로 배신당하고 사람들 앞에서 위축될 것이라고 경고하십니다. 이제 막 복음 사역을 시작하는 제자들에게 이것은 결코 가벼운 부담이 아니었습니다. 제자들의 마음엔 자연스레 두려움이 올라왔겠지요. 우리가 이 일을 감당할 수 있을까? 사람들이 우리를 비웃고 거절하면 어쩌지? 우리는 보잘것없는데 이런 일을 해도 되는 걸까? 이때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 바로 이것입니다. 마태복음 십 장 이십구 절 같이 읽겠습니다. 참새 두 마리가 한 앗사리온에 팔리지 않느냐? 그러나 너희 아버지께서 허락하지 아니하시면 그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리라. 아멘. 여기서 참새 두 마리는 당시 유대시장에서 가장 값싼 짐승이었습니다. 한 앗사리온은 로마 시대 하루 품삯의 십육분의 일이라고 합니다. 오늘날 하루 최저시급 노동임금을 십만 원이라고 했을 때 약 육천 원에서 칠천 원 정도 되는 금액입니다.
이 말씀은 세상 사람들 눈에 아무런 가치가 없어 보이는 생명조차도 하나님의 섬세한 돌보심 안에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어서 말씀하십니다. 삼십 절, 삼십일 절 같이 있습니다. 너희에게는 머리털까지 다 세신 바 되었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는 많은 참새보다 귀하니라. 아멘. 하나님은 참새 한 마리도 그냥 떨어지지 않게 하시는 분이며 심지어 우리 머리카락까지도 다 사, 다 세고 계시는 분입니다. 우리 존재의 가장 사소해 보이는 부분까지 하나님은 다 아시고 기억하고 계시는 것이죠. 하나님이 우리를 바라보시는 시선은 성공이나 성과, 명문대, 연봉, 인기 같은 기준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창조하신 그 사실 자체로 우리를 귀하게 여기십니다. 오늘 이 자리에 있는 청년들, 우리 자녀들, 손자, 손녀들 중에 혹시 누군가는 마음속으로 이렇게 묻고 있을지도 모르지요. 나는 왜 이만큼밖에 안 될까? 다른 친구는 벌써 취직하고 결혼하고 자리를 잡아가는데 나는 왜 이럴까? 나는 쓸모없는 사람은 아닐까? 비교와 자책 속에서 자신의 존재 가치를 의심하고 무너집니다. 세상은 자꾸 말하지요. 넌 아직 부족해. 더 해야 해. 더 이뤄야 해. 그러나 예수님은 다르게 말씀하십니다. 너는 참새보다 귀하지 않느냐? 내가 너를 잊지 않았다. 내가 너의 머리털까지 세어보았다. 나는 너를 사랑한다. 여러분, 경계표를 옮긴 시대는 끊임없이 우리를 비교의 줄 위에 세웁니다. 누가 더 빠른가? 누가 더 나은가? 누가 더 성공했는가를 끊임없이 요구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경계표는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기준은 비교가 아니라 사랑입니다. 하나님의 시선은 쓸모가 아니라 존재 그 자체입니다. 세상은 우리에게 너는 작고 연약하고 실패했다고 말할지라도 예수님은 너의 머리털까지 다 세신 바 되었으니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럼 누가 이 경계표를 옮겼을까요? 누가 하나님의 경계표를 이렇게 옮겨놓은 것일까요? 우리 스스로 경계표를 옮겼고 남의 경계선 안으로 침범했고 사회의 구조는 그것을 부추기고 하나님께서 정하신 가치를 무너뜨렸습니다.
누구도 이 죄에서 자유롭지 않습니다. 그러나 주님의 사랑은 이런 사랑이지요. 로마서 오 장 팔 절 같이 읽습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아멘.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가 경계선 안에 있을 때만 주어지는 사랑이 아닙니다. 우리가 그 선을 넘었을 때, 우리가 무너졌을 때, 우리 자신을 포기했을 때 하나님은 이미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습니다. 십자가는 세상이 무너뜨린 존재의 경계를 다시 세우는 하나님의 선포입니다. 너는 실패했지만 나는 너를 포기하지 않았다. 너는 좌절했지만 나는 너를 향해 나의 아들을 내어 주었다. 나는 네가 아직 죄인이었을 때에, 아직 부족할 때에, 남을 향해 고개를 들고 싶지 않을 때에, 움츠러들고 방 안에 우두커니 앉아있을 그때에 너를 위하여 십자가에 달려 죽을 만큼 너를 사랑하였노라. 이 사랑은 세상의 경계표와는 다르지요. 세상의 경계표를 뛰어넘고 그 옮겨진 경계표를 하나님의 사랑으로, 하나님의 정의로, 하나님의 은총으로 다시 옮기십니다. 사랑하는 우리 열린 성도 여러분, 교회와 세상이 다른 점은 무엇일까요? 교회는 바로 하나님의 경계표를 지키는 곳입니다. 세상이 무너뜨리는 존재의 질서를 지키고 비교 대신 사랑으로, 성과 대신 은혜로 서로를 바라보는 공동체가 바로 교회인 것입니다. 우리는 서로에게 이렇게 말해야 합니다. 당신은 이미 하나님의 사랑받는 존재입니다. 당신은 참새보다 귀한 하나님의 피조물입니다. 당신은 로마서 오 장 팔 절의 주인공입니다. 하나님이 자기 사랑을 당신에게 확증하셨습니다. 그렇게 교회는 청년들에게, 서로에게 쓸모라는 경계표가 아니라 십자가의 사랑이라는 경계표를 세워 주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 우리에게 다시 말씀하십니다. 경계표를 옮기지 말라. 우리의 인생에 세워주신 고유한 은혜의 자리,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평가와 사랑의 기준, 그것을 함부로 옮기지 말라고 하십니다. 그리고 다른 사람의 인생 또한 함부로 평가하지 말라고 하십니다. 다른 사람들의 자리와 과정 속에도 하나님의 시간이 흐르고 있습니다.
오늘 지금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나는 참새보다 귀한 존재입니다. 나는 십자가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확증받은 사람입니다. 확증. 아멘. 세상은 경계표를 옮기지만 하나님은 우리 각자의 자리를 기억하십니다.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다시 힘을 얻으시고 다시 일어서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너희에게는 머리털까지 다 세신 바 되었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는 많은 참새보다 귀하니라. 아멘. 말씀 묵상하며 이 시간 우리 교회와 이 땅의 청년들, 병중에 있는 우리 성도님들과 수해를 입은 우리 국민들을 위하여 잠시 소리내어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앞으로 주시니 감사합니다. 수해를 입은 우리 국민들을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병중에 있는 우리 성도님들 주님 우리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사랑으로 주시옵소서. 주여,
나.
주님, 세상은 우리를 끊임없이 비교하고 평가하며 흔들리게 만듭니다. 하지만 주님은 우리를 있는 그대로 사랑하셨고 우리 안에 성령을 두시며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도 우리를 위해 죽으신 것을 믿고 감사합니다. 이제는 세상의 경계가 아니라 하나님의 경계 안에 살게 하시며 우리 자신이 참새보다 귀하다는 그 음성에 귀 기울이게 하시고 우리도 누군가의 경계표를 함부로 옮기지 않으며 주님이 허락하신 자리에서 주의 말씀을 따르며 살게 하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나의.